오늘의 언디셈버 진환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카오스 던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제 드디어 제가 액트 10까지 깼거든요. 빠르게 바로 시작할게요. 카오스 던전의 메뉴는 3개예요. 도감, 던전, 반복 퀘스트. 카드 한 장은 액트 10 클리어까지 퀘스트가 시키는 대로 하셨다면 무조건 있으니까 인벤토리를 보시면 됩니다. 도감 쪽 볼게요. 도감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효과는 다 똑같아요. 오른쪽 보이시나요? 아프로스, 그리고 밑에 0레벨, 도감 전체 레벨 효과, 1레벨 효과는 드랍 확률 5%, 75레벨, 그리고 150레벨, 그리고 이제 레벨을 올리는 법 보여드릴게요. 자, 아프로스를 누르고 성장, 그 다음에 별의 결정체 82개, 82개죠? 그러면은 한 개당 100골드, 아프로스 0레벨, 필요 개수는 150개, 그리고 최대 레벨은 150이니까 액트 10을 깨셔도 그 뒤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인 것 같아요. 게임 자체가 할 게 무지하게 많네요. 다음은 이 영상의 키포인트, 던전 메뉴, 보상효과 정보부터 볼게요. 현재는 20레벨이 끝이고 카드에 티어가 있고 레벨 보상 효과까지 나와 있네요. 카드 한 장을 넣어서 활성화시키면 작동되면서 포탈이 생깁니다. 파티로도 가능하니까 동료들과 같이 하면 재밌을 거예요. 그리고 2레벨이어도 카드 레벨 1짜리를 넣고 클리어하셔도 경험치는 계속 오릅니다. 세 번째는 반복 퀘스트를 하면 별의 결정체라고 얻을 수 있네요. 퀘스트 개수는 5개고요. 15,000 골드를 사용해서 퀘스트 목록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. 언디셈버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조디악을 통해서 한번 강해지고 레벨업 후 장비를 통해서도 한 번 더 강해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카오스 던전 부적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강해지는 것 같고요. 화면을 보시면 자체에도 옵션이 있지만 앞에 이름이 있죠. 보레알, 알리사 등등 자기가 좋아하고 추구하는 빌드 트리에 맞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속성별 마법사, 소환사, 탱커, 근접 딜러, 원거리 등등 말이죠. 저 같은 경우는 탱커를 너무 좋아해서 나중에는 빌드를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중요한 거 또 한 가지, 부적은 별 융합기라는 곳에서 인챈트로 등급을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부적 융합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이것 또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카드를 한 장 소비해서 던전을 돌아볼게요. 처음에 카오스 던전의 레벨을 고를 수 있으니까 체크 바랍니다. 던전에 들어가서 꼭 하셔야 되는 게 해당 몬스터들을 처치해서 보스를 잡는 게 주 목적이지만 상자나 돌, 나무 등에서도 카드나 부적이 나오니까 꼭 득템하시길 바랍니다. 액트 10을 깨면은 그냥 끝일 줄 알았는데 레벨이 오를수록 할 게 많아서 재미있고 꽤 많이 놀랐습니다. 다음 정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